안녕하세요. 뼛속까지 부동산 뼈동산입니다. 지금 보고 계신 화면은 광안동 재개발구역에 위치한 원룸 매물입니다. 현재 높은 수익률과 미래 아파트 입주권 두 장을 얻게 되는 안전한 고수익 매물입니다. 시공사 브랜드는 삼성 래미안입니다. 재개발 호재에 따른 미래 가치는 잠시 접어두고요. 현재 실내외 구조와 컨디션을 살펴보겠습니다. 현관 입구이고요. 일단 방 내부를 들여다보겠습니다. 먼저 신발장이 있고요. 중문이 보이네요. 오른쪽 벽에 에어컨이 있고 그 아래 티비가 있습니다. 왼쪽 창가에 침대가 놓여져 있고요. 침대 뒤쪽으로 붙박이장이 있어 공간을 넓게 활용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. 다시 현관에서 마주 보이는 곳에 욕실과 분리주방이 있는 형태입니다. 깨끗하고 넓은 욕실이고요. 주방과 욕실 모두 창이 있어 채광이 좋고 환기가 잘 되는 구조입니다. 냉장고, 세탁기, 가스레인지가 있고요. 비교적 잘 관리되고 있습니다. 방 전체를 휙 하고 돌아보면요. 채광이 좋고 환기가 뛰어난 네모 반듯한 구조입니다. 여기는 또 다른 방 모습인데요. 역시 채광이 뛰어나고 환기가 잘 되는 구조입니다. 깨끗하고 넓은 욕실 모습이고요. 침대 옆에 창문이 있습니다. 분리된 주방 모습인데요. 역시나 창문이 있어 환기가 잘 되는 구조입니다. 그리고 이 방은 다른 방과 좀 다른 방이 있는데요. 바로 드레스룸이 있다는 것입니다. 전부 다는 아니고 드레스룸이 있는 방이 네 개 호실입니다. 드레스룸이 있는 원룸은 좀처럼 찾아보기 쉽지 않죠? 빙 둘러보겠습니다. 특별하지는 않아도 흠잡을 데 없이 최상의 컨디션을 잘 유지하고 있는 신축급 원룸입니다. 밖으로 나와봤는데요. 가까이에 생활 편의시설이 많아서 주거 여건이 뛰어납니다. 전철역까지는 도보 십 분 거리로 역세권이라 할 수 있겠죠. 병원, 마트, 소방서 등이 가까이 있으며 대부분 직장인들이 주로 거주하는 원룸입니다. 대로변은 아니지만 넓은 이면도로에 위치하고 있고요. 지은 지 칠 년 된 다가구 원룸으로 손볼 것은 전혀 없는 안정적인 수익률을 자랑하는 원룸입니다. 영상 초반에 말씀드린 대로 광안동 재개발구역에 포함되어 있는 원룸으로 사십육 평과 이십오 평의 두 개의 입주권이 나올 예정입니다. 삼성 래미안이라는 시공 브랜드를 달고 오 년 내 입주를 목표로 하는 재개발 구역 내 원룸을 소개해드렸습니다.
현재의 높은 임대 수익과 멀지 않은 미래의 투자 가치, 막연한 투자보다 눈에 보이는 수익과 가치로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. 지금 소개해드리는 광안동 재개발구역 내 신축급 고수익 원룸에 대해서 요약해 보겠습니다. 토지 면적 백오십팔 제곱미터, 연면적 삼백사십삼 제곱미터, 방 열네 개 호실, 보증금 사억 원에 월세 삼백육십만 원, 매매 가격 십삼억 원, 수익률 오 점 삼 퍼센트. 현재 안정적인 수익률과 재개발이라는 호재를 가진 원룸을 소개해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